수전에게는 이 두 사건 다 이야기하지 않았다. 나는 분노와 수치를 안으로 삭였다. 뭐 당연히 그랬겠지. 그렇지 않은가. 행복, 기쁨, 웃음으로 이루어진 오랜 기간들은 당신의 상상에 맡기겠다. 이미 내가 묘사하기도 했으니까. 기억이란 본디 이런 것이다. 그것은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해보자. 통나무를 쪼개는 기계가 작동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아주 인상적이다. 통나무를 일정한 길이로 잘라 기계의 대에 올려놓고 발로 단추를 밟으면 통나무가 도끼날처럼 생긴 날 쪽으로 밀려간다. 거기에서 통나무는 결을 따라 순수하게 직선으로 쪼개진다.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말이 그것이다. 인생은 단면이고 기억은 결을 따라 쪼개지는 것이며 기억은 그것을 끝까지 쭉 따라간다. 따라서 나는 계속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것이 기억하기 가장 힘든 부분이라 해도, 아니, 기억이 아니라 묘사하기에. 그것은 나의 순수함의 일부를 잃어버린 순간이었다. 그것은 좋은 일이라고 생각될지도 모른다. 성장이란 순수를 잃는 필연적 과정 아닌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하지만 삶에서 문제는 그런 상실이 언제 일어날지 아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는 것이다. 안 그런가? 그리고 어떻게 될지 그 뒤에. 부모는 휴가를 떠났고 할머니, 외할머니가 나를 돌보기 위해 징발되어 우리 집에 와 있었다. 나는 물론 스무 살, 겨우 스무 살이었으며 따라서 혼자 집에 둘 수 없는 것이 너무나도 분명했다. 내가 무슨 짓을 벌일지, 어떤 사람을 들일지, 무엇을 조직할지, 중년 여자들을 불러 모아 여는 주신제, 아마도 이웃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그 결과로 누가 셰리주를 마시러 오라는 초대를 거부할지, 할머니는 혼자 된 지 오 년쯤 되어 달리 할 일이 없었다. 나는 어린 시절 당연히 순수하게 할머니를 사랑했다. 하지만 이제는 성장하는 중이었고 할머니가 지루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그 정도는 내가 대처할 수 있는 수준의 순수 상실이었다.
이 무렵 나는 방학 되면 아주 늦게까지 자곤 했다. 단순히 게으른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대학에서 보낸 학기 중에 스트레스에 뒤늦게 반응한 것일 수도 있다. 아니면 내가 여전히 집이라고 부르는 이 세계에 재진입하는 것을 본능적으로 내켜하지 않았던 것일 수도 있다. 나는 아무런 가책 없이 열한 시까지 자곤 했다. 나의 부모는 칭찬할 만한 일인데 절대 안으로 들어와 내 침대에 앉아 내가 집을 호텔로 여긴다고 불평하지 않았다. 할머니는 내가 원하기만 한다면 점심때라도 행복한 마음으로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었다. 따라서 내가 비틀비틀 아래층으로 내려간 시간은 아마 열 시보다는 열한 시에 가까웠을 것이다. 아주 무례한 여자가 너를 찾더구나. 할머니가 말했다. 전화를 세 번이나 했어. 너를 깨워달라고 하더라고. 사실 마지막에는 어서 삐 깨워달라고 했어. 그래서 나는 내 미용을 위한 잠을 방해할 생각이 없다고 했지. 잘하셨네요, 할머니. 고마워요. 아주 무례한 여자. 하지만 나는 그런 여자를 전혀 몰랐다. 테니스 클럽 쪽 사람인가? 나를 더 박해하려고? 초과 인출 문제로 은행에서? 어쩌면 할머니가 총기를 잃기 시작하는 것인지도 몰랐다. 그때 전화벨이 다시 울렸다. 조은이야. 조은의 아주 무례한 목소리가 말했다. 수전 때문에 건 거야. 어서 가봐. 수전은 네가 필요해. 내가 아니라 네가. 지금 당장. 그러고는 수화기를 내려놓았다. 아침 안 먹니? 내가 달려나가는 것을 보며 할머니가 물었다. 맥클라우드의 집에 가니 현관문이 열려 있었다. 안을 돌아다니다 옷을 완전히 차려입고 핸드백을 옆에 두고 응접실 소파에 앉아있는 그녀를 발견했다. 인사를 해도 고개를 들지 않았다. 정수리만, 아니 머리 스카프가 그리는 곡선만 보일 뿐이었다. 그녀 옆에 앉았지만 그녀는 바로 고개를 반대로 돌렸다. 시내까지 날 좀 태워줘야겠어. 물론이지, 달링. 그리고 어떤 질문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절대로 나를 보지 말고. 뭐든지. 하지만 대충 어디로 가야 하는지는 말해줘야지. 셀프리지로 가. 급한 거야? 그 정도는 물어도 될 것 같았다. 그냥 안전하게 운전해, 폴. 그냥 안전하게 운전해.
셀프리지 근처에 이르자 그녀는 나에게 위그모어 스트리트를 따라 내려가라고, 이어 왼쪽으로 개인 병원들이 있는 거리 한 곳을 따라 올라가라고 지시했다. 여기 세워. 같이 가줄까? 안 그러는 게 좋겠어. 어디 가서 점심 먹어. 빨리 끝나지 않을 거야. 돈 필요해? 나는 사실 지갑을 가져오지 않았다. 그녀는 나에게 십 실링짜리 지폐를 주었다. 다시 위그모어 스트리트로 진입하는데 앞쪽으로 존 벨 앤드 크로이든이 보였다. 그녀가 pessary를 사러 갔던 곳이었다. 무시무시한 깨달음이 찾아왔다. 그 장치가 망가졌고 그녀는 임신한 것을 알았고 지금 그 결과를 처리하고 있다는 것. 낙태법은 아직 의회에 계류 중이었지만 대체로 요구만 하면 조처를 해주는 의사들이 있다는 것. 단지 뒷골목에서만이 아니라. 나는 그 대화를 상상했다. 수전이 젊은 애인에 의해 임신했고 남편과 이십 년 동안 섹스를 하지 않았고 아이가 자신의 결혼 생활을 파괴하고 정신건강을 위험에 빠뜨린다고 설명하는 것. 어느 의사에게나 그거면 충분할 터였다. 진료 기록에는 디엔씨 확장과 소파라고 우회적으로 적는 것에 동의할 터였다. 자궁 내막을 약간만 긁어내는 것, 동시에 벽에 붙은 태아를 긁어내는 것. 나는 어느 이탈리안 카페에 앉아 점심을 먹으며 이 모든 것을 파악해내고 있었다. 나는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지 못했다. 아니, 양립 불가능한 몇 가지 생각을 동시에 하고 있었다. 아직 학생인 주제에 아버지가 된다는 생각은 무섭기도 하고 제정신이 아닌 것으로 여겨지기도 했다. 하지만 동시에 음, 약간 영웅적으로도 느껴졌다. 전복적이지만 명예로운, 짜증나지만 삶을 긍정하는, 결국 고귀한 일. 그렇다고 내가 기네스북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다. 할머니의 가장 친한 친구를 임신시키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열두 살짜리들도 있을 게 틀림없었다. 그렇다고 해도 내가 예외적인 사람이 될 것은 분명했다. 그리고 빌리지를 뒤집어버릴 정도로 도발적인 존재가 될 것은. 다만 이제 그런 일은 벌어질 수 없다는 게 문제였다. 수전이 바로 이 순간 우리의 아이를 제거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모퉁이를 돌면 나오는 곳에서 나는 갑자기 격분했다.
여자의 선택할 권리. 그래, 나는 그것을 믿었다. 이론적으로나 실제로나. 하지만 또 남자의 의견을 제시할 권리도 믿었다. 나는 차로 돌아가 기다렸다. 한 시간 정도 뒤에 그녀가 모퉁이를 돌아 나에게 다가왔다. 스카프를 당겨 뺨을 가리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다. 그녀는 차에 타면서 얼굴을 나에게서 돌렸다. 됐어. 그녀가 말했다. 우선은 이걸로 됐어. 발음이 뭔가 불분명했다. 마취 때문이겠지. 아마도 마취를 했다면. 집으로, 제임스. 말을 아끼지 말아줘. 보통의 경우라면 그녀의 독특한 표현 방식에 매혹되었을 것이다. 이번은 아니었다. 우선 어디 갔다 왔는지 말해줘. 치과에. 치과? 내 상상이란 게 고작 그 정도였다니. 이 또한 수전이 속한 계급의 여자들 사이에서 쓰는 우회적인 표현이 아니라면. 말할 수 있을 때 말해줄게, 케이시 폴. 지금은 말할 수 없어. 묻지 마. 물론 묻지 않았다. 나는 그녀를 집에 태워다 주었다. 최대한 조심스럽게. 다음 며칠에 걸쳐 그녀는 띄엄띄엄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녀는 늦게까지 잠을 자지 않고 전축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맥클라우드는 한 시간 전에 잠자리에 들었다. 그녀는 프로코피예프의 피아노 협주곡 삼 번의 느린 악장을 되풀이해서 들었다. 우리가 며칠 전에 페스티벌 홀에서 들은 곡이었다. 이윽고 그녀는 레코드를 재킷에 넣고 위층으로 올라갔다. 그녀가 막 방문 손잡이로 손을 뻗는데 뒤에서 누가 머리채를 잡아당겼고 이런 말이 들렸다. 당신의 족같은 음악 교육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어? 그녀의 남편은 그녀의 얼굴을 닫힌 문에 갖다 박았다. 그러고 나서 침대로 돌아가 버렸다. 치과 의사의 검진 결과 앞니 두 개가 손쓸 수 없게 부서졌다는 것이 드러났다. 그 양옆에 이 두 개도 아마 빼야 할 터였다. 위쪽 턱에 금이 갔는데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아물 것이었다. 치과 의사는 그녀의 의치상을 만들 예정이었다. 의사는 그녀에게 어쩌다 그렇게 되었는지 말해주겠냐고 물었으나 그녀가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고 하자 더 다그치지는 않았다.
멍이 나타나 성난 색깔들이 한껏 드러나는 바람에 그녀가 그 위에 최대한 정성껏 분을 바르게 되면서 그녀가 병원에 갈 때마다 시내까지 차로 태워다 주면서 그녀가 며칠 동안 내 쪽을 보게 하거나 몇 주 동안 나에게 키스하게 할 수 없게 되면서 이제 다시는 오래전에 윈폴 스트리트 어딘가의 쓰레기통에 버려진 그녀의 토끼 이빨을 톡톡 건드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이제 전보다 내 책임이 더 커졌음을 이해하게 되면서 나도 모르게 공상과는 다른 맥락에서 혹시 그래야 한다면 어떻게든 고든 맥클라우드를 죽일까 궁리하게 되면서 처음에는 할머니의, 다음에는 돌아온 부모의 신중하고 안전하고 진보한 인생관 때문에 미칠 지경에 이르게 되면서 수전의 용감하고 자기 연민이 전혀 없는 태도 때문에 심장이 부서질 것 같은 아픔을 느끼면서 맥클라우드가 매일 퇴근하기 전에 좋기 한 시간은 여유를 두고 그녀의 집에서 나오면서 이 같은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그녀의 말, 아니면 그의 말이었을까를 받아들이면서 분노와 연민과 공포가 내 속을 훑고 내려가면서 수전이 그 새끼를 어떻게든 나와 함께든 나와 함께가 아니든 하지만 당연히 나와 함께 떠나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동시에 무력감 비슷한 것에 사로잡히면서 이런 모든 일이 벌어지면서 나는 맥클라우드 부부의 결혼에 관하여 조금 더 알게 되었다. 물론 그녀의 위팔의 멍은 단지 엄지 지문 크기였던 것이 아니라 그가 그녀를 억지로 의자에 앉혀 자신의 비난을 듣게 할 때 생긴 진짜 엄지 자국이었다. 움켜쥐고 따귀를 때리는 일이 있었고 주먹질도 한두 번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녀 앞에 셰리주 잔을 놓고 그녀에게 함께 즐기자라고 명령하곤 했다. 그녀가 사양하면 그녀의 머리채를 움켜쥐고 머리를 뒤로 젖힌 다음 잔을 입에 갖다 댔다. 그녀는 마셨고 아니면 그가 술을 붓는 바람에 그녀의 턱으로 그리고 목과 옷으로 술이 흘러내렸다.
모두 말과 몸으로만 이루어졌지 성적인 것은 전혀 없었다. 물론 그 이면에 성적인 어떤 것이 있었느냐 하는 것은 글쎄 그건 나의 능력, 아니 사실 관심 밖이다. 그래, 그것은 대개 그의 음주와 관련되어 있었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었다. 그래, 그녀는 그를 겁냈다. 다만 대개는 그러지 않았을 뿐 그녀는 오랜 세월에 걸쳐 그를 다룰 수 있게 되었다. 그래, 그가 공격을 할 때마다 물론 그것은 그녀의 잘못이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젠체하는 그녀의 염병할 오만함이. 그것이 그가 애용하던 구절이었다. 그를 그렇게 몰고 갔기 때문이다. 또 그녀의 무책임함, 또 그녀의 어리석음이. 그는 그녀의 얼굴을 문에 갖다 박은 후 얼마 있다가 아래층으로 내려가 프로코피예프의 피아노 협주곡 삼 번 레코드를 구부려 결국 깨뜨렸다. 내 생각에 그때까지 내가 가정폭력이 하급 계층들에 한정된 것이라고 가정한 것은 나의 무지와 속물근성 탓이었다. 이 계급에서는 일들이 어렵게 이루어지고 또 내가 뒷골목 생활에 아주 익숙해서라기보다는 책을 통해서 이해하는 바로는 여자들은 남자들이 자신에게 충실하지 않으니 차라리 자신을 때리기를 바란다고 생각했다. 남편이 너를 때리면 그것은 그가 너를 사랑한다는 증거라느니 하는 모든 쓰레기 같은 소리들. 캠브리지 학위를 가진 남편이 폭력을 휘두른다는 것은 나에게는 이해 불가능한 일이었다. 물론 그것은 내가 그 전부터 생각했을 만한 문제는 아니었다. 하지만 생각했다 해도 나는 아마 노동계급 남편들의 폭력이 표현을 제대로 할 능력이 없다는 조건과 관련되어 있다고 짐작했을 것이다. 즉, 중간계급 남편은 말에 의지하는 반면 그들은 주먹에 의지한다는 것. 이런 신화 두 가지가 사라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렸다. 현재 증거가 눈앞에 있음에도. 수전의 의치상은 그녀에게 늘 괴로움을 안겨주었다. 조정을 하러 여러 번 시내까지 올라가야 했다. 치과의사는 또 원래의 치아보다 정렬이 잘된 인공치아 네 개를 새로 만들었고 중앙의 한 쌍은 일, 이 밀리미터 키를 낮추었다. 미묘한 변화지만 나에게는 늘 눈에 띄는 변화였다. 내가 사랑스러워하며 두드리던 그 이는 영원히 사라졌다. 그 대체물을 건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었다.
한 가지 절대 흔들리지 않았던 것은 고든 맥클라우드의 행동은 절대적인 법적 책임을 져야 하는 범죄라는 나의 확신이었다. 그리고 그의 책임 또한 절대적이었다. 남자가 여자를 때린다. 남편이 아내를 때린다. 술 취한 사람이 술을 마시지 않은 배우자를 때린다. 변호 불가능하고 경감의 가능성도 없었다. 이 일이 절대 법정까지 가지 않을 것이고 영국 중간계급은 진실을 피할 수많은 방법이 있고 공중 앞에서는 옷을 벗지 않듯이 체면도 벗지 않는다는 사실. 수전이 어떤 당국, 심지어 치과에도 절대 그를 고발하지 않을 거라는 사실이 모든 것이 내가 보기에는 아무런 상관없는 일이었다. 사회학적으로라면 몰라도 그 남자는 지옥만큼이나 죄가 있었고 나는 그의 날이 끝날 때까지 그를 증오할 것이었다. 이것만큼은 분명했다. 내가 존을 만나러 가서 런던으로 떠나겠다는 의향을 밝힌 것은 이로부터 일 년 정도 뒤의 일이었다.